배그 초보예요.
저 이십 초예요. 백 미터요.
아,
왜, 왜요?
얼마나 빠른데요. 제가 지금 투척구에서 제가 두 번째로 빠른데요.
여기 바로 아니다. 여기 여기.
됐어?
네가 이 번?
아, 여기 하나 둘씩 찍어.
아니요, 아니요, 형. 형 상대인 줄 알았어.
어, 나도 이거
형, 아까 나한테 쌌거든, 누가.
와, 아, 세, 세, 세 스쿼드 내린다. 아주 그냥 오지게 싸우겠구만, 지들끼리.
야, 이 PC방 소리가 약간 혼선이 되는 건가?
어? 예, 그니까 PC방 소리가
형, 거기 사람 있어. 나, 내 건물에.
아, 외부 소리가 약간 들리는 거구나. 어, 신기하네.
아니 어차피 마이크에서 들리는 거니까.
웹에 도어라고 하면, 아, 마이크, 마이크.
형.
이거 눌러서 말하는 거 어떻게 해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나, 빨리 와요.
와, 프라이팬 좋겠다. 프라이팬 좋은 거예요?
올라와요.
누르는 형이 이에스씨 누르면 돼. 이에스씨 눌러서 사운드.
와요. 캐시.
뭐, 뭐 눌러야 돼요?
스페, 스페이스바 아닌가? 근데 어차피 우리가 더 시끄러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아, 저, 제 쪽 시끄러운 것 같아가지고.
미치겠어요, 지금 옆에서. 어, 고음이라 가지고. 어차피 올- 위로 올라가야 되네.
어?
이루트 타고 올라가시죠, 이루트.
아까.
이루트. 나 여기 털어야 돼. 여기 털어, 여기. 여기 빨간 핑. 나 여기 털고 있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타고 올- 올라가.
현파 각성했다. 최다킬 간다. 있다. 여기 잡았다.
음.
탄 있는 사람.
어이, 깜짝이야. 왜 일로 왔어, 왜? 저쪽 털으라니까. 어, 여기 육배율 있다.
대탄 있어?
육배 먹어, 여기. 밑에.
일 층에?
어, 일 층에. 하이바도 있다.
탄 있어. 오, 씨발.
육배율 여기. 어, 여기 가방 옆에.
어, 찾았어요.
씨발.
다음 포인트가 여기. 다음 포인트.
형 따라가야지. 확실히. 한 명, 한 명.
제 쪽에 사람.
어디요? 몇 번님? 몇 번님? 몇 번님?
사 번이요.
사 번? 너 뭔데? 빨리 도망가세요.
예.
이쪽으로 도망 오세요. 도망 오실래요? 아니면 우리가 가야 돼? 빨리 얘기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아니야, 난 육 배속 있으니까 밖에서라도 쏘면 되지.
오케이. 너, 나, 내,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거기 타고 가자. 애들 있는데 찍어보세요.
이 킬.
<laughs> 무슨 이 길이야?
여기 지금 애들 올 거거든요. 백업 좀 와주세요.
그래서
예, 예, 보고 있어요.
에,
예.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버기 타고.
아,
아바 형이
예, 발견.
니가 몇 번이야?
칠십오 언덕.
나야 나야.
친구들, 친구들. 칠십오 언덕.
칠십오 언덕.
예.
여기서는 안 보여. 찍어주세요.
아,
같이 안 있어서 보면 얘기해봤자 몰라.
예. 초록핑이요.
오케이.
아,
빨리 타. <laughs> 빨리 타.
어, 미안, 미안.
선우 형 토미건 좋대잖아요. 그래서
둘 있는 거 보니까 친구거든요.
몇 방향?
뭐야 왜 싸? 어, 스크스인데 먹을래? 아, 내가 먹어야지. 나 옷 샀어? 좋아.
언덕에, 아, 아직 있어요. 차, 차 타고 있어요. 아, 차 타고 내려온다.
내가 또 사랑한 형이니까 준 거야.
아, 네네.
아?
저랑 대치 중이요.
에, 우리 거의 한
여기 차 보이죠? 차 보이죠?
내려, 내려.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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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
파란 핑?
차 터뜨려, 차.
한 대. 컷.
오케이.
오십팔 층 나눠 먹자.
바로 킬이에요?
바로 킬?
네, 바로 킬이에요.
오케이.
바로 킬.
또, 또 안 오나?
야, 따라와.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Human farming, human farming.
네.
이거 먹을 별로 없어.
오탄 거기 있는 거 재민이 형 없이 같이 십팔만.
스르륵 좋네.
아, 사배 필요 없어. 여기 휴면방에 빨리 와서 휴면방에 와서. 스포츠 있네? 스포츠 뭐야, 이거.
뭐야, 오탄 어디 놨다는 거야? 칠탄 있었다. 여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백십팔 뭐냐? 일로와, 일로와, 고조. 타점이 백십팔이네. 아니, 고조 일로 오라고. 아니, 혼자 이상한 데 쏘.
삼 번님 거기 그 칠 탄 좀 있어요?
실탄이요?
일 탄 팔십사 번 있어요.
나 차 찾아올게.
팔십사 번.
대탄.
팔십사 번.
대탄 먹어야 된다.
예.
대탄 드릴까요?
아, 예, 주시면 좋죠.
몇 번 분이세요?
아!
몇
바퀴 터졌잖아.
계세요? 대탄 필요하시?
아!
구상 하나 드실 분 없나요?
아니, 씨발, 고조. 아, 씨발.
사 번.
아버님 대탄 필요하세요?
아, 예, 저 주시면 좋.
네 명 가자 다음 판.
가시죠.
저 안 갈게.
야, 자기장 더 빨라.
응. 안 가신다고?
나 태호랑 이리 왔다고.
사 번, 사 번 잘하시네.
나, 나 두 개.
태호.
따고.
판.
아, 못해요, 못해요.
사 번 따라다녀야겠다.
여기, 여기 초록ping 가죠, 초록ping.
야, 걸,
한 판에 다
오케이.
걸어가게?
탑 안에 나오고.
아, 차 있구나.
나도, 나도, 나도.
일레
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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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차 탈게.
아니, 거기,
아니, 아니, 아니. 어, 저 차 타. 나 이거 차 탈게.
아, 차,
와,
현장 찾아.
팔, 아홉, 팔.
와우.
네? 네? 이렇게 쓰라고.
학교는 왜 가는 거야? 학교 이미 털렸을 텐데. 아, 잠깐만. 털린 거 같은데.
일단 좀 레드 존 잠깐 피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프라이팬이다.
그냥 안 털렸어. 어? 벡터구나. 아, 털린 줄 알았네.
어? 핑 바뀌었다.
벡터 일로 와.
에이케이 필요하신.
자기장 바뀌었는데.
어,
여기 어때요, 여기? 초록, 초록ping.
끝났다.
다시
내가 제일 잘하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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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이쪽으로
가고 있어.
빡시. 아유.
한 대 또 있는데.
어디요?
이쪽, 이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저기, 저기, 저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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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네.
왜, 왜?
뒤집어졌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수류탄 던지죠.
뒤집어졌네.
일로 와, 일로 와. 수류탄 던지지 말고 있어. 아까워. 수류탄 아까워.
아!
저 차는, 저 차는 아니야.
어디서 쏘네?
일로 오세요, 일로.
어디서 총 쏘지 않아요?
일단,
어, 쏴.
제 쪽인 것 같은데.
일단 일로 오세요. 차 타야 되니까.
예.
아니, 저기 말고 일로 빨리 와, 와, 빨리.
아우,
빨리 가야 돼.
너무 지렸고.
총 어디서 쏜 거지?
야, 다 잡았다.
어,
고고.
이거.
어디야? 저 밑에 제킹 먹을 수 있잖아.
차 두 대예요, 거기?
마트 그래요. 다 잡았구만. 너 뭐냐? 하고 진짜
아니, 내 차 타지 말고 저거 타. 이거, 이거 위험해.
일단, 일단 이거 타. 하하.
아, 잠깐만. 어, 그래서 어지럽다고. 아, 조용히 해요. 저기 가서 가서 쳐 드세요. 사 배율? 한 배를 더 빨리. 아, 아, 씨.
오.
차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
아, 괜.
에? 수영지 왜 먹어요?
거기 연기 나던데?
확인.
저 앞에 미라도. 어, 이 앞에. 저, 저 차.
앞에 사람.
걸려.
미라도.
저, 어, 직접.
아비.
한 대.
한 대. 한 대 더.
연막탄도.
기절.
들어갔다.
아, 그냥 쏴, 쏴.
일단 타고 갈까요?
오케이.
약간 돌아서 가죠.
한 명 또 있다, 한 명 또 있다. 일단 타, 일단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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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야, 에비사 내가, 먹- 아, 스르륵 내가 먹.
왼쪽으로 돌까요? 왼쪽?
야, 왼쪽, 왼쪽.
한 명.
네.
에비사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차피 쟤네 또 만났어, 다른 애들이랑. 돌아서 간, 간, 간 거죠, 저희.
네.
어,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필 저쪽에 보급이야. 사람 보급.
자, 장난해.
아니, 왜, 너 왜 안 가, 왜 안 가지? 아, 어, 저 앞에 거기. 저 앞에 거기.
아! 잠시만. 아, 하고.
자기가 많다고 주장하는
일단 가,
찼다, 찼다, 찼다. 어디야?
갑시다. 일단 갑시다, 갑시다. 일단, 일단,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타요, 타요.
어. <laughs> 빨리 타.
어!
내 차 타, 내 차 타. 빨리 타. 엎드리지 말고 빨리 타. 빨리 타.
<laughs>
빨리 타. 왜 엎드리는 거야, 왜? 위험하게 시리.
야?
왼쪽에 사람 다 있다.
스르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건물 먹어요, 건물.
에, 치료해, 아, 치료해, 치료.
어.
치료하고 있어.
어.
차 타고는 치료하다가 풀리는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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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건물 먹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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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못 들어서 넘어가. 야, 나 내리자, 내리자. 치료 좀 하자. 빠져.
빨리 이쪽으로.
야, 나 치료 좀 하고.
치료부터 하고. 아, 저쪽으로 가야 돼.
타고 칠 걸 그랬나?
됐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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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뛰어.
어떤 새끼야.
어, 건물 들어가.
백칠십오 차 하나?
오케이. 친구. 이리로 이쪽으로 들어와.
아, 저 보고 먹으러 간 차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다, 삼 번, 사 번하고 같이 있자.
앞에, 앞에. 저기,
있는 대로.
아, 왜 토미건을 먹어? 와, 대박.
어?
야.
왜, 왜?
사람 있다.
어디, 어디?
백오 방향, 하디, 백오 방향, 건물 안에.
영 점 조절.
백십 방향 안에.
건물로 들어와, 일단.
어, 들어왔어.
앞에.
백오 방향?
백오?
어. 안 보인다, 백오 방향. 아, 여기 있다.
나도.
제가 뒤쪽 볼게요.
에.
아, 나 왜 죽어가지고.
어, 차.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뒤쪽 쏘는데?
어, 나 맞, 나 맞았어.
어디 쏘는 거지? 어, 쏜다, 쏜다.
어디지?
무슨 소리지?
어, 차 간다, 저쪽으로.
양각이.
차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지들끼리 싸우겠다. 백오 방향에서 애들 세 명 있는데 그쪽으로 한 명 차가 또 갔어.
혼자 다 때려잡. 아,
뭐지? 계속 쏘는데?
손님 뒤에 조심. 총 쏜다. 뒤에 쪽에서.
누가 째고 있는 거지?
앞으로.
이번 자기장 느려, 이번에, 이번에 느려.
저 앞에 검, 어, 삼백오, 삼백, 삼백오 도 이 층.
번호 위에 또 있는 삼백오.
이 층짜리 건물.
오케이.
삼백오.
알아요.
삼백오 이 층?
삼백오 이 층.
아, 오케이, 확인. 아, 저기서 쏘고 있었구나.
일 층, 일 층에도 있네.
돌진해서 잡아요.
그래, 영 점 이거 바꾸는 거 page up 안 했냐? 왜 안 되지?
느리잖아요.
영 점 못 바꾸나?
개느려요.
이 총은?
영점이 뭐야?
점 거리.
휠로 한번 움직여볼래, 휠?
어.
요 옆에 차 왔어. 옆에 차 왔어.
네.
옆에 차 지나가. 왼쪽, 오른쪽으로.
나 육 킬 했어.
다른 데서 쏘는데.
멈췄다.
이쪽이다. 아까 그 뒤쪽이다.
어, 잠깐만. 후라지.
에너지 드링크. 아, 오케이. 어? 이모님 저 뒤에 집 쪽에. 백오 방향. 집 안에. 백십 방향.
아니, 뭐해.
어차피 걔네 와야 되니까. 이제 슬슬 갈까요?
어디 가야 돼요? 어, 그러네. 이동해야 되네. 이동합시다, 이동합시다.
이백팔십오 도에, 이백팔십오 도에 사람 하나 있어. 저 돌,
이쪽, 이쪽 언덕 갈까요? 이쪽 언덕?
어디? 아, 저쪽까지요?
어, 제육이, 어, 그렇구나.
이백구십오 도 도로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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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일단 차 타, 차 타.
아, 저 존나 많네.
저 양각이에요.
이백구십오 도에 사람 하나 있어.
일단 차 타, 일단.
여기 자기장 끝쪽, 끝쪽으로 가죠, 끝쪽.
어, 일단 차 타.
여기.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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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타요.
잠깐만요. 가고 있어요.
차, 아,
어, 씨발.
오지게 싸운다, 오지게 싸운다. Let's go.
어, 저 우리 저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거 존나 쏠 텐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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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저 앞에 사람인가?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쏘는데 여기? 어디까지 가실라고?
어, 한번 보고. 아, 여기 싸웠네.
어, 어, 앞에, 앞에.
어디?
잠깐, 잠깐. 싸웠어, 싸웠어.
어, 저 앞에 사람.
어디 어디?
바로 앞에 사람.
번호 번호.
죽었다.
어?
백구십, 백구십,
었네.
백구십.
백구십,
야, 이게 바로 앞에 한 명 있던데.
백구십, 백구십,
백구십?
백구십.
백구십.
아! 나 좀 살려줘. <laughs> 나, 나 치료, 나 치료.
어.
아, 존나 잘 쏘네.
나 치료, 나 치료.
바위로 숨어, 바위로 숨어, 바위로 숨어.
오, 수류탄, 수류탄.
아, 씨, 뒤 있었네. 아.
끝났어. 아니, 한 명, 한 명 살아있어.
아.
어. <laughs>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야.
아.
저격하고 있으면 어떡해.